아, 아, 콩팥은 다 떼냈네.
아, 그래요?
이거, 이걸 팔거든. 이게, 이게, 이게 콩팥이야.
응.
육개장 같은 거 다대기 낼 때 저거 기름 녹여갖고
이거, 이게, 이것 보고 두태기름이라고 하는데,
아,
하는 거야.
이게, 어, 이게 엄청 고소, 엄청 고소하지.
아, 이게 두태기름이요? 아, 고소하다고 하던데?
이게 비싸요.
어,
키로당 얼마야, 이게.
여기가 다 더 큰 거죠.
콩팥이야. 콩팥에 둘러싼 기름인데,
기름. 음,
이, 이, 어, 이 기름이 진짜 고소하고, 그래.
엄청 크다. 음. 그러니까 콩팥은 그냥 버리는 거고, 그 주변.
버려도 되고, 먹어, 먹, 먹어도 상관없어. 근데 이 콩팥이 어, 구워서 먹어보니까 약간 그 뭐, 뭐라고 하자.
음, 음,
뭐 냄새가 나.
음, 음.
먹어도 상관없는데, 아, 됐다.
됐어요?
이게 보면 이것도 먹었었어. 이거 좀 채갖고 했을 때 이런 것도 싹 이렇게, 이렇게 벗겨놔야 돼, 이렇게.
음, 음, 음.
응,
피는 잘 안 나.
응,
아, 거기 막이 있구나.
응.
으, 좀
그치?
포동포동하게.
응. 이쁘지? 간처럼 생겼지?
어, 간같이 생겼어.
어. 응?
음.
어.
알알이 붙어 있네.
어. 이것도 있지?
포도 같아. 신기하다.
이제 이게 다 이제 구워 먹어서 먹어봐봐. 맛이 어떤가를 알아야, 아, 콩팥이 이런 맛이구나.
음, 음,
이게 먹어보지도 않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두태기름 이렇게 다 떼냈지. 그러면 이걸로 이제 요놈 끝에 있는 거를 이렇게 있잖아. 이거.
음. 겉부분에 있는 거?
어, 겉부분은 좀 벗겨내야지.
아,
이거는 지금 이제 맛이, 맛보다는 똑같은데 이렇게 해야, 예, 겉에는 빼고, 이걸 이제 보관을 냉동을 시키는 경우도 있어.
아, 음.
냉, 냉동을 시켜서 써도 상관이 없는데, 냉동시킨 거 봐도 이거 했을 때 바로 하는 게 더 고소하고 맛있더라고.
음.
그.
이거는 그럼 방금 잡은 소예요?
그렇지, 방금 잡은 소지. 그래서 늦게 온 거예요. 이게 한우로 온 거야. 이건 육우, 육우 저기로 한 것보다도 한우로 한 게 더 맛있어.
음.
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네 시 다 돼서 가져온 거잖아.
응. 지금 소 잡은 거 바로 들고.
어? 요것도 있네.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?
거기도 있네? 음. 한번 붙여봐요. 어, 하나예요?
어, 이게 하나, 하나였었네? 어?
어, 그래요? 안 맞는데?
그런가?
하나, 아, 그래요?
어쨌든, 아, 이게 맞아. 이게 하나야. 어.
오. 이게 손바닥 하나만 해요?
음, 그런 게.
크기가?
이거 잘라진 거 보고.
음, 조금, 조금만.
음. 뭐, 겁나?
겁나요. 아, 근데 이거 본 거 같아요.
기름기. 본 거 같아?
이거 요새 유튜브에 막 부속고기 파는 시장 같은 거 많이 나오거든요?
응. 어. 그래?
부속고기 파는데 막 그런 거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 데 많은데.
어, 이거 냄새 하나도 안 나.
냄새 안 나요?
음, 약간 얘 콩팥 냄새가 나는 거지.
응.
이제, 이제 얘가 이제 구워지면서 이제, 이제 그 냄새가 나가겠지. 이게 얇게 해서. 가지고 볼까?
어?
먹어볼까? 어?
뭐, 먹어도 돼요? 간이랑 비슷해요?
아니, 간, 간보다는 더 맛있는데?
간보다 더 맛있다고?
응. 간장하지. 냄새 전혀 안 나. 오히려 더 맛있어. 생, 생을 잘 안 먹어봐서 그러지.
아, 근데 간이랑 비슷한 맛인데 간보다 좀 약, 맛이 연해요.
아빠는 괜찮은데, 근데 구워 먹어봐. 어려우고 예민해.
거기서는 바짝
싱싱하니까 살짝 구워도 돼.
바로 가서 바로 구워 먹어봐봐. 냄새 나는 거 안 나가지.
그거는 막.
음, 아? 생으로 먹는 게 더 맛있네.
그래요?
네, 이건 퍼석퍼석하다. 네, 이거, 음,
냄새는 안 나요? 근데 딱 보기에는 그냥 버섯 같아요.
음, 버섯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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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
어.
이 둥근 버섯이 뭐지? 양송버섯은 쫄깃쫄깃하는데 그냥 버석, 버석버석해.
응. 음.
푸석푸석하네.
음.
그치?
딱 그 맛이야, 어머니. 순대 먹을 때 막 그런 내장 같은 거 주잖아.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냄새도 그렇게 안 나는데.
근육 덩어리에 그냥 그 이러한 그 자기 장기, 장기라고 해.
음.
소 그런 게만 있으면은 근육이 밀려서 충격 효과가 안 되잖아.
음. 음.
그게 기름이 충격 효과를 방지하는 거야. 기름이 있어야 돼.
아.
있을 때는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그 근육만 있었다고 봐, 살만 있다고 봐.
음. 음.
그러면은 좀 그럴까요? 막 소가 막 달려가고 할 때 그 막 부대칠 거 아니야.
음. 음.
그렇지? 뼈와 뼈끼리 부대치든지 장기와 장기끼리 부대 부대쳐 가지고 뭐가 되거든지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
그래.
요, 요, 요,